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북한 평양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뭐 이런 어떤 제목으로 이 방송 시작합니다. 지금 북이 에, 심상치가 않다고 합니다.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들려오는 어, 첩보 혹은 정보가 되겠죠. 어, 이런 걸로는 김정은의 에, 통치 기반 어, 흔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다 무슨 일이 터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지금 나돌고 있는데, 어, 북한 소식에 이제 가장 빠르게 이제 이렇게 접해지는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 탈북자들이죠. 탈북자들은 뭐 이런저런 수단으로 북에 있는 가족 혹은 친지들과 어, 정보 혹은 어, 여러 가지 어떤 방식으로 어, 서로 소통을 하고 있다 그래요. 심지어 전화도 뭐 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서 북한 소식을 너무도 잘하는 거죠. 어, 고급 정보, 그러니까 일 급 top secret는 뭐 그들이 이제 접할 수 없겠지만 전체적인 분위기, 에, 북한 인민들의 그 분위기, 어, 동향 이런 것은 뭐 캐치할 수 있는 거죠, 얼마든지. 자, 이런 점에서 볼 때 북은 지금 심상치가 않다. 얼마 전에 에, 김일성의 그 최대 이제 기념일이죠. 그 태양절에 에, 북한의 그 민심을 알 수 있는 균열음을 아주 크게 에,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에, 예전 같으면 이 태양절이 북에서는 가장 큰 축일이거든요. 어, 그런데도 어, 이제 예전 같으면 항상 이렇게 그 북에서는 아주 그냥 넘칠 정도로 어, 아주 뭐 훌륭한 선물을 받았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에, 선물이라는 게 쪼하기 짝이 없었고 정말 애게게 하는 수준의 선물들이 인민들에게 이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사하느라고 또 엄청나게 많은 어떤 인민들을 또 동원해가지고 어, 이런저런 또 뭐 준비 과정을 이렇게 겪으면서 이것 또한 어, 쉬쉬하면서 어, 인민들로부터 엄청난 어떤 불만을 싸는 어, 계기가 되었다. 어, 그런 반응이 노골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에, 지금 이제 우리 탈북자들에게 지금 하나하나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요. 북한 김일성의 이제 생일이죠. 태양절은 사월 십오일이죠. 사일오라 그러죠. 에, 세월호가 사일육 아닙니까? 그래서 참 그때도 이 말 많았어요. 사일오, 사일육, 인신공양이냐 이런 말까지 있었죠. 자, 백십일 주년입니다. 벌써. 음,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 청년 학생들의 에, 야회 및 축포 발사가 진행됐다. 에, 이게 이제 조선중앙티비 화면을 캡처한 건데요. 에, 이런 어떤 행사, 이거는 세계적으로 아마 가장 잘하는 나라일 겁니다. 이, 여기 북한이 중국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그런데 예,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김일성 생일을 맞아가지고 선물을 주고 행사를 열지만 너무도 이게 품질이 떨어지는 조악한 것들이고 현재 북한 인민들은 생활고가 극심하다 그래요. 정말 먹을 게 없고 어, 따뜻하게 그냥 어, 난방을 할 수도 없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에, 이런 이유로 장마당에 이 저품질이지만 어, 그 나라로부터 받았던 것을 되팔, 되팔고요. 어, 다른 쌀이라든가 이런 걸로 이제 이렇게 바꾸고 간다고 합니다. 어, 먹고 살기 어려운 판에 무슨 태양절이냐 이런 분위기가 아주 가득한데 에, 주민들 일각에서 노골적 불만을 품는 분위기가 정말 위험 수위를 넘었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요, 일각에는 이러다가 김정은이, 김정은에게 어떤 변이 생긴다, 아, 난리가 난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까지 있죠. 그래서 최근에 김정은을 이렇게 호위하는 혹은 저 경호하는 그런 양상을 보면요, 경호가 엄청 강화됐다고 합니다. 예전보다도 훨씬 더 철저한 경호를 하고 있다 그래요. 이러다가 <coughs> 민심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모른다는 자체 어떤 경계심 때문인데요. 글쎄요, 세계적으로 이렇게 왕이 아닌데도 삼 대 세습이 이어진 나라는 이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한 번도 없었고, 어, 이 북이 처음입니다. 아, 그래서 이 김일성 이 일가들은 그 독재자 서열에서도요, 세계 어, 빅파이브급에 들어갑니다. 완벽한 독재자죠. 어, 이들을 일러서 진짜 독재자라고 해야 되는 거죠. 대한민국에 있는 또 다른 독재자로 불리는 박정희, 어, 이승만, 전두환 이런 사람은요, 여기에 태우면요 정말 비교 자체가 불가합니다. 아, 세 발의 피 수준이고 무늬만 독재자들이죠. 에, 걸핏하면 저들 이제 좌파 진영은, 음, 민주파리들은 어, 특히 박정희 대통령, 이, 어, 전두환 대통령 이 시기를 말할 때 어, 서슬퍼런 뭐 군부 정권 시절, 뭐 엄혹한 어, 그 시대에도 뭐 한 줄기 뭐 민주화의 양심으로 이런 표현을 주로 쓰죠. 그런데 우리도 그 시대를 살아봤고 저보다 나이가 많아, 많으신 선배님들은 그 시대를 거의 뭐 제대로도 알고 계시잖아요. 다 겪어봤고 정말 서슬퍼런 시대였습니까? 정말 엄혹했습니까? 에, 이미 세상을 떠난 그 백교환의 이야기로는 자기 같은 삼천 명은 괴롭혀서도 모든 인민, 국민들을 그래도 살기 좋게 먹고 살만하게 만들어준 게 박정희 정권이었다, 그런 말도 했었죠. 그런데 저는 그 백교환이가 삼천 명 그 발언도 과장됐다고 봅니다. 삼천 명이 아니고 한 삼백 명 정도 될 거예요. 그, 그 삼백 명 정도에게 다소 불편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치 쪽이죠, 전부. 학생들은 어, 학생운동을 하긴 했었지만 김, 박정희 정권 때, 그 박정희 대통령이 있을 때는 그 학생운동이라는 것이 또 전두환 대통령 때와는 또 달랐죠, 약간. 어, 그때는 오팔육 이런 게 생기기 전이었었고요. 자, 아무튼요. 자, 북이 지금 심상치 않다. 어? 어, 북한이 최대 명절로 여기는 김일성의 태양절을 맞아 주민들에게 선물을 지급하고 각종 행사를 치렀지만 당장 생활, 생활고에 허덕이는 주민들은 오히려 태양절을 계기로 당국에 대한 반발심만 더 커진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게 지금 누그러지지 않고 계속해서 어, 지금 이런 긴장 분위기가 지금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북한 정권 삼 대 세습의 시초이자 예, 정점인 예, 김일성을 이제 기리는 날조차 당국이, 북한 당국이 주민들의 환심을 얻지 못한다는 점에서 어, 삼 대 세습의 신화가 이제 흔들리는 것 아니냐는 어, 그런 객관적인 지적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유아시아 방송에 따르면 어, 북한 당국은 올해도 어김없이 태양절을 기념해 어린이들에게 단과류 간식을 선물로 지급했습니다. 그러나 이를 받은 어린이들뿐 아니라 부모들도 탐탁하지 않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뭐 애개개 수준이죠, 그냥. 에, 평안남도의 그 한 소식통이라고 지금, 지금 말하면서 자유아시아 방송이 이제 말하기를 올해도 당국은 어린이를 왕으로 떠받들며 사랑했던 어버이 수령님, 김일성 주석이죠. 어, 김일성의 뜻을 받들어 원수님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또다시 어린이들에게 단과류 간식을 태양절 선물로 공급했다고 선전했습니다. 어, 그들의 표현 그대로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여기는 오히려 어린이들은 태양절이 다가오면 할머니의 선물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에, 그 아이들에게는 장마당에서 할머니가 사주는 고운 옷이 더 좋고 단과류 간식이 더 맛있다며 어, 태양절 선물 단과류가 고마워 눈물을 흘리기보다 시큰둥한 반응이라는 겁니다. 에, 북이 이 정도에서도 벌써요, 이 인민들의 환심을 사지 못한다고 하면은 에, 북한 인민들의 이 김일성 삼 대 세습 체제에 대한 에, 사실 종언을 고했다, 평가는 끝났다라고 이제 봐야겠죠. 다만 어떤 결정적인 계기 하나만 터지면 완전히 이제 날아간다고 봐야겠죠. 혹자는 그럽니다. 이미 칠십 년 넘게 이런 어떤 상태로 이제 지속이 되다 보니까 북, 북에는 더 이상 인민 봉기 같은 게 일어날 수 있는 어, 토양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는 근데 달리 생각합니다. 그것과는 다르다. 임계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임계점을. 특히나 이 삼 대 세습이 나빴다고 생각하는데 더더욱 이 김정은이가 너무도 어린 나이에 에, 그 북의 최고 통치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오는 여러 가지 위화감, 이걸 아직 극복을 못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그리고 에, 그리고 아무래도 정치력이 미숙하고요. 그 주변에 너무도 많은 적을 만들어 놨죠. 이 김정은이가. 그야말로 그냥 공포 정치하는 것 아닙니까? 차우셰스쿠처럼 그 끝이 기다리, 기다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북이 지금 심상치 않은 겁니다. 김정은 스스로도 어, 자체 그 경호를 그렇게 이제 극단적으로 강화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북한 당국이 어린이들에게 태양절 단과류 선물을 하는 관행은요, 김일성의 생일 육십오 주년이던 천구백칠십칠 년 에, 수령 신격화가 본격화되는 당시부터 이제 시작됐는데요. 칠십칠 년이면 꽤, 꽤 오래됐죠. 자, 올해도 지난 십삼, 십사 일 그 무렵에요, 북한 전국의 탁아소, 어, 한 살에서 네 살 아이들이 있는 곳이 바로 탁아소인데요. 그리고 유치원 다섯 살에서 일곱 살까지 가는 곳이 바로 유치원이고요. 소학교 여덟 살에서 열두 살입니다. 이곳에 다니는 어린이들은 태양절 백십일 주년을 맞아, 어, 단과류 관-, 어, 간식을 선물로 받았는데, 어, 자유아시아 방송은 선물 단과류는 삼 대 수령에게 충성을 다하도록 주민들과 어린이들에 대한 세뇌 수단으로 이어진 것이다. 어, 단순히 선물이라기보다도 이것조차도 생색을 내면서, 어, 김일성 백두, 어, 삼 대 세습 체제에 충성을 하게 하는 수단인데, 근데 그 수단이 이제 통하지 않았던 겁니다. 오히려, 어, 반발심만 키웠다. 특히 이런 단과류, 북한은 철저하게 이게 설탕이 부족한 나라죠. 기름도 부족하고, 예, 특히 이런 단과류 선물이 당국의 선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결국 세부담으로 마련된 것이란 점을 북한 주민들도 잘 알기에 달가워하지 않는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자기들 돈으로 생색 만든다는 거죠. 자, 자유아시아 방송은 북한 주민들은 물론 어린이들까지도, 어, 이제는 태양절 기념 선물 단과류가 주민 세부담으로 원자재가 마련돼 지방 식료 공장에서 생산된 것임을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삼 대로 세습되는 시-, 선물 정치 위상이 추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지금 전하고 있는데요. 그래 북한은 이 환심을 사는 방법으로 주로 이렇게 선물을 주거나, 에, 뭐 무슨 뭐 인민 영웅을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 해가면서, 어, 자신들의 그 당권과 채찍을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걸, 어, 아무래도 부자가 아니다 보니까 나라가요, 줄 수 있는 당근은 제한적인 거죠. 채찍만 계속 휘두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분명히 인민 폭동 혹은 봉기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모든 여건이 지금 착착 갖춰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어, 일부 주민들은 당국이 지급한 수령님의 선물임에도 저급한 품질 등을 이유로 아이들에게 먹이지 않는 데다가 생활고 때문이라도 당-, 장마당에 내다 파는 일이 흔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함경북도의 한 소식통은 이번 선물 단과류도 일월 팔일 김정은 생일이죠. 이월 십육일 김정일 생일에 공급한 것과 품질이 비슷하다고 말하며, 어, 당에서 선물의 품질을 높이라고 강조하지만 지역의 자체 생산이다 보니 재료가 제대로 없어 품질을 개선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이럴 때 말이죠. 대한민국에서 생산하는 그 유명한 초코파이. 이 초코파이가 가장 인기 있는 나, 나라가 바로 러시아하고 북한이죠.
중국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고요. 중국은 짝퉁 초코파이를 만들어서 파는 나라죠. 그런데요, 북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건 이 초코파이입니다. 제가 저 알기로 <coughs> 개성공단이 있을 때요, 어, 그분들에게 어쩌다가 초코파이 이제 한두 개씩 이렇게 나눠줄 때가 있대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초코파이 절대로 못 먹는다 합니다. 그 초코파이 하나가 어, 한 달 월급값 맞먹는다 이런 이야기까지 있어요. 그 정도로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너무도 맛있다는 거지. 달기도 하고 뭐 그런 맛은 세상에 처음 보는 맛이다. 이런 식으로, 식으로 북에서는 초코파이를 어, 갖고 가서 되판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뭐 한 달 월급은 좀 과장된 표현이겠지만 적어도 열흘 보름, 열흘치 월급과 맞먹는 큰 돈이 되는 거죠. 우리는 뭐 그 초코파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북에서는 그게 엄청난 어, 귀한 대접을 받는 것입니다. 어, 러시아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어, 그야말로 이제 어, 식품 중에 그 초코파이가 최상위에 이제 랭크되어 있죠. 자, 어린이 선물은 사탕과 과자, 엿, 쌀강정, 콩알사탕, 껌으로 정해져 있는데 품질 불량으로 아이들이 선물을 받기도 전에 깨지고 부서져 있다며 일부 주민들은 자식에게 단과류를 먹이지 않고 팔아가지고요, 쌀을 사거나 제사상에 올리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초코파이 같은 걸 여기 선물했다면요, 난리가 났습니다. 김정은 최고! 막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초코파이 하나씩만 돌려도. 근데 김정은은 그거조차도 못하는 수준이니까 얼마나 무능하고 이 김일성 삼 대가 나라를 말아먹었는지 확실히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북한에서 당국이 지급한 선물을 몰래 사고 팔다 걸리면 수령님의 선물을 팔았다거나 원수님의 사랑과 배려를 거부한 것으로 간주돼 공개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양절 선물을 내다 파는 경우가 지금 아주 다반사입니다. 태양절을 계기로 주민들의 반감을 부추기는 것은 선물뿐만 아니라요, 각종 행사 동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도 당국에서는 전국의 모든 단위와 기관, 공장, 기업소, 학생, 인민반 주민들에게 태양절 경축 분위기를 띄우는 행사를 준비하라는 지시가 하달됐었는데요. 이에 대해 내부 소식통들은 자유아시아 방송이 말하기를, 자, 요즘 중앙의 당국의 지시에 따라 모든 학생과 주민들이 태양절 행사 연습에 강제로 내몰리고 있다. 학생들은 소년단 입단식, 노동자, 농민, 주민들은 충성의 노래 모임과 군중 무용을 연습하는 것이라고 이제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소식통은 대부분의 주민은 이런 강제적인 모임에 충성심이 아닌 반발심을 갖고 있다. 극도의 반발심이라고 합니다. 일반 주민들이 거의 식량 부족으로 인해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처지인데 무슨 이유로 김일성에 대한 충성을 노래하겠냐라고 이제 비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 일부에서는 강제로나마 김일성 관련 노래를 불러도 실제 생각은 온통 가족의 생계를 어떻게 해결할지에만 쏠려 있다는 겁니다. 하기야 사람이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심각하고 무거운 이슈가 없습니다. 인간이 투쟁 본능이 가장 이제 발동 크게 될 때가 바로 생존권 투쟁일 때죠. 특히나 자신이 에, 죽음의 위기에 몰렸을 때 가장 극한적인 어떤 투쟁을 할 수 있는 어, 기본 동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독재자의 끝이 보통 나쁜 게 이제 그것 때문인 거죠. 그 분노가 한꺼번에 분출되면 뭐 어, 차우셰스쿠처럼 되는 거죠. 자, 평안북도의 또 다른 소식통도 요즘 갑자기 닥친 이상기후로 말미암아 영하의 날씨가 계속되고 중국발 황사에 찬바람까지 몰아치자 일부에서는 태양절을 저주하는 분위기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조금 지나간 일이지만 이런 일이 지금 북한에서는 지금 벌어지고 있다. 어, 먹고 살기 어려운 판에 무슨 태양절이냐면 노골적으로 불만을 나타내는 것이죠. 북은 지금 분명히 뭔가 임계점을 향해 가고 있다는 징후가 도처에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진짜로 뭔가 어, 대한민국 어, 대통령이 어, 초비상사태 선언하고요. 어, 진돗개 몇, 몇 개입니까? 어, 최고의 등급을 부르고요. 어, 뭔가를 해야 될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때요, 중국과 아, 그게 이제 경쟁을 해야 될 겁니다. 어디가 빠르냐입니다. 중국도 분명히 그 사태를 방관하고 있지 않을 거예요. 그걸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나라는 미국과 손을 잡고 일본과 손을 잡고요. 어, 더 빨리 알아야 됩니다. 그 정보를 더 빨리 캐치해가지고 어, 중국이 개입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거죠. 자, 평양에서는 지금 심상치 않은 일이 터지고 있다. 이건 확실합니다. 김정은이도요, 지금 이런저런 일로 어, 자기 자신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서 경호를 어마어마하게 강화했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리더라고요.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